안녕하세요, 예돈입니다. 자유입출금 통장 중에서 이율이 높은 통장을 돈을 주차해놓는다 해서 파킹 통장이라고 부르는데요. 지난번에 댓글에서 3개월만이라도 가끔 리뷰해달라고 하셔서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파킹 통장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제1금융권은 연초랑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제2금융권에서 조금 달라진 게 있어서 리뷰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어쨌든 리뷰는 제1금융권, 제2금융권 둘 다 리뷰하고자 합니다. 가시죠. 먼저 나는 곧 죽어도 제1금융권이야, 제2금융권은 안 들 거야, 저축은행은 안 들 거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1금융권 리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보니까 3% 미만의 파킹 통장들은 굳이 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SC은행 hi통장입니다. 지난번에도 있었는데 아직도 있네요. 사실 금리도 똑같습니다. 기본금리는 0.1%, SC은행이 1년 동안 거래가 없거나 신규 가입하고 31일 내에 이 통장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매일매일 통장에 3억 원 이상을 넣어두면 최대 2.8%의 우대 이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3억 원 미만이면 2.3%, 1억 원 미만이면 1.8%입니다. 금액 따라 차등 적용이 아니라 내가 3억 원 이상 넣어놨다 하면은 무조건 2.8%를 주는 거예요. 페이코, 네이버페이, 토스 통해서 가입하면 우대금리 0.1% 주고요. 마케팅 동의하면 0.2%, 내가 SC은행의 priority banking이라면 0.2% 우대 이율을 줍니다. priority banking이 뭐냐고요? 약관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살짝 뻑뻑하긴 합니다. 저축금액이 1억 이상이거나 SC 쪽의 대출이 5억 이상 있어야 합니다. 어차피 3억 원 넣으실 거면 저축금액이 1억 이상이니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받을 수 있는 최대 금리는 3.4%입니다. 근데 파킹 통장에 3억 원 이상씩 넣으실 분들은 많진 않으실 것 같아요. 1금융권 중에서는 가장 금리가 높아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내가 1억 원 미만으로 통장에 넣을 거다 하면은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리는 2% 정도대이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제1금융권도 3% 파킹 통장 많거든요. 두 번째는 SC은행의 내 월급 통장입니다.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리는 3.1%로 사실 저번에 올려드린 영상하고 똑같습니다. 기본 금리는 0.6%이고요. 신규 고객이 31일 내에 해당 계좌를 만들면 1년 동안 0.5%의 우대금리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급여이체 실적에 따라 다르게 주는데요. 급여이체 실적이 650만원 이상이면 1%, 650에서 400 사이면 0.7%, 400만원 미만이라면 0.5%, 하기만 하면 0.2% 우대 이율을 줍니다. 급여 실적으로 받을 수 있는 최대 금리는 1%인 거예요. 엥? 저는 650만원 월급이 아닌데요? 상관없습니다. 은행은 실제로 내가 급여를 입력한 것을 급여라고 생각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회사에서 실제로 입금이 된 돈이 아니더라도 내가 타 은행에서 다른 은행으로 이체를 할 때 그 돈의 성격을 급여라고 기재를 해서 이체를 하면은 이쪽 은행에서는 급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급여는 국민은행에서 받아도 650만 원 이상을 이체를 SC은행으로 하면서 급여라고만 적기만 하면 SC은행은 그 돈을 급여라고 인지를 하는 거죠. 근데 SC은행이 이걸 알았는지 특정 날짜에 급여를 이체하도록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거 뭐 지정만 잘 하면 되니까 크게 어렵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원화 정기예금, 수익증권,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CSC 제일현대신용카드 중에서 3개 이상 다른 종류로 가지고 있다면 0.2% 우대이율, 1개 이상이면 0.1%입니다. 그런데 신규 고객 같은 경우는 그 달하고 그 다음 달까지는 어차피 해당 상품들 안 가지고 있어도 우대금리 제공해줍니다. 예금 상품 계좌에서 실적 건수 1개 이상이면 0.1% 우대금리를, BC카드, SC제일 현대신용카드 월 사용 실적 10만원 이상이면 0.1% 우대이율을, 온라인 뱅킹 로그인을 주기적으로 해주면 0.1% 우대이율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계좌의 월 평균 잔액이 300만원 이상이면 0.5%를, 300에서 100 사이면 0.3%를, 100에서 50 사이면 0.1% 우대금리를 줍니다. 결과적으로 신규 회원에 한하여 받을 수 있는 최대 우대금리는 3.1%일 것 같고요. 1년이 지나면 2.6%로 떨어지게 되겠네요. 세 번째 통장은 광주은행 365 파킹 통장입니다. 1월에도 있었던 통장인데 금리는 더 떨어졌어요. 먼저 1,000만원 이하의 금액에 대해서는 2.51% 우대이율을 줍니다. 참고로 1,000만원부터 1억은 2%, 1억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0.01%의 금리를 줍니다. 추가로 이벤트 우대금리 0.5%를 6개월 동안 제공해요. 이벤트는 5월까지라고 하니 그 전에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1,000만원 넣어두면 6개월 동안 최대 3.01% 우대금리를 주다가 6개월이 지나면 2.51%로 떨어지는 파킹 통장인 거예요. 앞에 거들 근데 우대이율이 조금 복잡하죠. 그런 경우를 위해 3%짜리 추가적으로 알면 좋을 만한 파킹 통장을 정리해드릴게요. 요즘은 제1금융권도 3%짜리가 많으니 그보다 아래 금리인 애들로 굳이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거의 제2금융권 때문에 영상을 다시 찍는 건데요. 제2금융권 파킹 통장들이 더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제2금융권 파킹 통장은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이율을 많이 주는데 금액을 조금밖에 예치할 수 없는 파킹 통장과, 두 번째는 어느 정도 예치금을 넣어놓을 수 있고 금리도 어느 정도 주는 파킹 통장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각 그룹마다 하나씩 가입하면 좋을 것 같고 세부 내역은 지금부터 리뷰할게요. 첫 번째는 OK저축은행의 짠테크통장 2입니다. 50만원 이하의 돈에 대해서 6.5%의 기본금리를 적용하고요. 1억 이하분은 2.5%, 1억 초과분은 0.5%의 기본금리를 적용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토스, 페이코와 같이 4대 페이에 대한 계좌를 이 계좌로 등록한다면 0.5%의 우대금리를 제공해요. 이 마케팅 항목에 동의한다면 0.2%의 우대금리를 추가로 제공해서 50만원에 한하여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리는 7.2%입니다. 50만원을 초과하는 순간 이율이 확 꺾이기 때문에 굳이 50만원 이상으로 넣어둘 통장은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또 OK저축은행의 피너츠 공모 파킹 통장입니다. 없어진 줄 알았는데 다시 생겼네요. 해당 통장은 피너츠 공모제 앱을 통해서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50만원 이하분에 대해서 7%의 기본금리가 적용됩니다. 참고로 50만원과 1억 사이에는 연 2.7%, 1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1%의 금리가 붙습니다. 우대금리 조건은 따로 없고요. 마찬가지로 50만원을 초과하는 순간 이율이 확 꺾이기 때문에 50만원 대해서 7% 이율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는 OK저축은행의 토스 플러스 통장입니다.
10만원 이하 돈에 대해서 기본금리는 4.8%입니다. 참고로 30만원에서 1억 사이는 1.1%, 1억을 초과하는 순간 0.1%의 기본금리를 줍니다. 이에 이 계좌 자체를 토스 앱에서 가입을 한다면 0.9% 우대 이율을 줘서 30만원 이하의 돈에 한하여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리는 7%입니다. 마찬가지로 30만원을 초과하면 기본금리가 확 깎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굳이 30만원 초과해서 넣어놓을 통장은 아닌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세 개가 사실 돈을 조금만 넣을 수 있지만 그래도 고이율을 주는 파킹 통장이고요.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 돈을 좀 더 넣어둘 수 있는 파킹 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제가 정말 오랫동안 쓴 웰컴 주거래 파킹 통장입니다. 기본금리는 1.3%이고요. 100만원 이상의 급여 또는 생활비 이체 실적이 있는 경우 0.5%의 우대이율이 있습니다. 진짜로 웰컴 저축은행에서 급여 안 받아도 돼요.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그냥 이체를 하면서 급여라고 적기만 하면은 통장 자체에서 그걸 급여로 인식을 합니다. 또한 이 통장으로 CMS나 지로 납부가 한 건 이상 있는 경우 0.5%의 우대이율이 있습니다. 가스비, 아파트 관리비 이런 게 보통 CMS나 지로로 잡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생활비를 깎아주는 카드로 따로 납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을 이 통장에서 자동이체를 시켜놔서 CMS나 지로 조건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이 통장에 토스, 페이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등 페이 결제를 통해서 결제를 하거나 체크카드 이용 실적이 월 10만원 이상 된다면 0.5%의 우대이율을 주고요. 개인정보 수집 이용인 멤버십 동의에 가입한다면 0.5%의 추가 이율을 줘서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우대이율은 3.3%이고 해당 우대이율 적용 금액은 1억입니다. 1억 초과하면 갑자기 모든 이율들이 1.8%로 확 깎이니까 1억을 초과해서 넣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래도 1억이면 꽤 넉넉하죠. 다섯 번째는 OK저축은행의 OK파킹 플렉스 통장입니다. 500만원 이하분의 돈에 대해서 3.3% 기본금리를 주고요. 500만원에서 3억 원 사이는 2.8%, 3억 원 초과 시 1%의 우대이율을 줍니다. 고로 500만원 이하로만 넣어놨을 때 가장 효율적인 통장이네요. 여섯 번째는 하나저축은행의 하나플러스 보통예금입니다. 기본금리는 1%이고요. 신용평점이 839점에서 595점 사이면은 1.5%의 우대이율을 줍니다. 중간 정도 되면은 우대이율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보다 신용등급이 더 높으시면 1%를, 그보다 더 낮으면 0.4%를 주니 중간 정도 신용등급인 분들만 가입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매월 말에 통장에 돈이 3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면 0.2%의 우대금리를, 100만원을 초과하면 0.3%의 우대금리를 줍니다. 이게 일괄 적용이 아니라 차등 적용이에요. 그러니까 내 계좌에 돈이 200만원이 있다고 치면은 100에서 200 사이는 0.3%를 주고 30에서 100 사이는 0.2%를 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저축은행의 대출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0.1% 우대 이율을, 이 대출을 갚아 나가는 계좌를 지금 소개해드린 파킹 통장으로 지정한다면 0.5%의 이율을 추가로 줘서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이율은 3.3%입니다. 하나저축은행에 대출이 없다면 저는 굳이 추천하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하나은행하고 하나저축은행 헷갈리시는 분들인데 둘이 완전 다른 겁니다. 하나은행은 제1금융권이고요. 하나저축은행은 제2금융권입니다. 둘이 같은 사업체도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제2저축은행은 조금밖에 돈 못 넣어놓는데 고금리로 주는 파킹 통장하고 어느 정도 돈을 넣어줄 수 있는 3.3% 파킹 통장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함정이 OK저축은행에서 보통 예금은 딱 하나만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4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OK짠테크통장 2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 추천은 OK저축은행에서는 OK짠테크통장 2를 추천을 드리고요. 3.3% 조합에서는 웰컴저축은행 쪽 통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가입하시면 가장 높은 이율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먼저 제1금융권 그리고 제2금융권에서 뭘 가입하실지 고르시고요. 그 중에서 가장 마음이 가시는 걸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제가 굳이 추천을 드리자면 제1금융권 중에선 광주은행 365 파킹통장이 가장 우대금리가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이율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제2금융권에서는 짠테크 통장에다가 웰컴저축은행 통장 추천드립니다. 일단 50만원은 짠테크 통장에 넣으면서 가장 높은 이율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남는 금액은 웰컴저축은행 통장에 넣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요거 쫙 한 번씩 세팅하면 뿌듯하긴 하거든요. 똑같은 내 돈인데 기왕이면 이율 높은 곳에 넣어두는 게 좋잖아요. 오늘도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기적으로 앞으로 업데이트 할 테니 구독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